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 와이씨라는 반도체 종목 추천을 드릴 건데, 우리가 너무 로봇이라든지 요런 쪽에만 시선을 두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주식시장에서 하는 목적이 뭡니까? 수익을 내기 위해서잖아요. 로봇주들 지금 눌려있을 때 어디 봐야 된다? 수익 낼 수 있는 거. 반도체 쪽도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코스피에서 대형주 중심으로 막 급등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은 이제 기술주 중심이에요. 기술력 중심. 그래서 반도체 쪽에서는 장비 기업들이 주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야. 그 중에서도 이제 와이씨는 HBM용 고속 웨이퍼 테스트 장비 국내 1등이에요. 1등. 그래서 D램이나 낸드 같은 고속 웨이퍼 테스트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동시에 할 수 있는 기업이다. 여기서 중요한 게 국내 유일, 시장의 국내 1등, 독점 구조 요런 단어를 시장에서 좋아하잖아요. 와이씨는 1등이잖아요. 국내 유일이고 요 세 가지를 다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장비 종목 와이씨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고, 그냥 직관적으로 왜 이 종목 갈 수밖에 없냐면요. 삼성에서 뭐라 그랬어요? 목표가 계속 올려요. 증권사에서. 메모리가 앞으로 더 부족하대요. 그러면 삼성에서 메모리를 그냥 계속해서 24시간 가동하면서 메모리를 찍어내겠죠. 그랬을 때 이 메모리, 삼성에서 생산하는 메모리가 바로 고객사한테 가느냐? 아니죠. 요 메모리를 가지고 뭘 해야 돼요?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국내 유일 D램의 이 메모리 고속 웨이퍼 테스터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이에요. 자, 테스트를 받아야 이게 이제 수율이 올라가고, 그쵸? 검증이 돼야 고객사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삼성에서 D램이 이제 막 공장에서 부족하다, 파운드리에서 생산도 딸린다라고 했을 때 어찌됐건 웨이퍼 테스트하는 것도 수요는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직관적으로만 본다고 하더라도. 그럼 와이씨가 최대 수혜주잖아요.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또 와이씨 지분을 무려 11.7%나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이 지분을 들고 있다라는 거는 단순 투자 목적이 아니죠. 전략적인 파트너사다라는 겁니다. 전략적. 그래서 장비 국산화, 그 다음에 HBM 이제 테스터도 만드니까 HBM 경쟁력. 그래서 와이씨는 삼성 반도체 생태계 안에서 이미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회사다. 아니, 웨이퍼 만들면 뭐예요? 테스트를 해야 고객사에 납품을 할 거잖아요. D램을. 이해가 되시죠?
거기에다가 YC의 창업자와 경영진이 대부분 삼성 출신이에요. 이 말은 뭘 의미한다? 기술 코드, 의사결정 구조, 삼성 내부 시스템을 잘하는 사람들이 YC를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삼성의 낙수 효과를 가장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업이 YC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 이야기 드리면 올해부터가 본게임이에요. 왜냐하면 요 HBM용 고속 웨이퍼 테스트 장비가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되는 시점이다. 요 장비는요, 단가가 달라요. 마진이 다릅니다. 그동안은 준비 단계였다면 이제부터는 YC도 수확 구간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HBM 테스트 장비, 그 다음에 D램이 쇼티지가 지금 나다 보니까 D램도 어차피 더 많이 만들어낼수록 테스트 장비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가 있겠죠. 누가 수혜다? 삼성전자가 지분 갖고 있는 YC, 테스트 장비 만드는 기업이 수혜를 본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YC를 한 줄로 정리해드리면 올해부터 고수익 장비 매출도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자, HBM 시대의 핵심 장비주다. 삼성 하이닉스 가니까 YC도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차트 흐름을 보면 주봉상 이제 고개를 들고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시세가 폭발적으로 나오진 않았는데, 근데 요즘 시장 특징이 뭐냐면 이런 매집 구간은 진짜 지루한데요. 급등이 나오는 거는 진짜 순식간에 뭐 며칠 만에 막 30, 40% 그냥 가잖아요. 로봇주 보셨잖아요. 몇 달 동안 조용하다가 일주일 만에 50% 가는 게 요즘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YC는 지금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반도체 장비 종목이다. 지금 주가 17,000원대거든요. 전고 라인 충분히 try가 가능한 종목이다라는 거야. 단순히 차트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HBM 수요 증가되고 있죠. 삼성전자와의 관계, 삼성이 목표 주가 지금 24만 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메모리가 더 부족하다. 그러면 웨이퍼 테스트 장비 필수적으로 들어가잖아요. 이 메모리 장비가. 그쵸? 검사해야 되잖아요. 국내 유일 고속 웨이퍼 테스트 기술, 그 다음에 HBM 테스터가 이제 실적이 본격화된다. 올해 실적 본게임 진입한다. 요런 재료를 가지고 YC가 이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17,000원이에요. 24,000원까지. 강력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반도체 장비 종목, 요 종목 여러분 반드시 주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급등이 분명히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어서 여러분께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딱 장 시작 전에 딱 한 종목이에요. 뭘 사야 될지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제가 찝어드리는 종목들 체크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NBR 모션이라는 종목 8시 57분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13%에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27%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1월 14일 어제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자, 로봇주 뉴로메카 추천드렸죠. 5%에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 자, 매일마다 그냥 여러분들 제가 찝어드리는 종목 한번 따라서 매수해 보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1월 13일 같은 경우는 자, 로봇 부품주로 KH 바텍이라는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1월 13일 요때죠. 5%에서 19% 계속 수익이 나잖아요. 그것도 1, 2%가 아니잖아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자, 무료로 매일마다 종목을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1월 12일 같은 경우는 WSI. 자, WSI 어때요? 1월 12일 요때죠? 4%에서 21%. 요것도 큰 수익이잖아요. 4%에서 21%. 8시 59분에 드렸고, 1월 9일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모베이스 전자 같은 거. 자, 계속해서 점상으로 가잖아요. 1월 9일 날 어때요? 12%에서 상한가 찍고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점상으로 가니까 요런 거 하나만 잡아도 뭐다? 그냥 수익이 난다. 맞잖아요. 그죠? 잘만 따라오시면 분명히 수익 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링크솔루션이라는 종목 1월 8일 날 드렸습니다. 1월 8일 목요일 날 3%에서 21%까지. 그 이후에도 급등이 계속 나오잖아요. 이것도 8시 58분에 드렸고, 1월 7일 같은 경우에 무슨 전자? PJ전자. 자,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어요. 1월 7일 5%에서 27%까지. 그 이후에도 엄청난 급등. 자, 그냥 따라만 하셔도 뭐 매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종목만 그냥 체크를 하시면 수익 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테라뷰 1월 5일도 테라뷰 신규 상장주 급등 나왔죠. 아미노로직스까지 1월 내내 급등이 나왔거든요.
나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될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찝어드리는 거 하나만 집중해서 다른 거 많이 보지 마세요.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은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가 있어요. 010-8021-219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시초가, 난 시초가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자, 9시에 시작하는 날은 9시, 8시 종목은 7시 50분대에 여러분께 매일마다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라고 문자 저에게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잖아요. 링크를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하셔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아니, 나는 이거 원픽 텔레그램 어떻게 텔레그램을 안 써서 어떻게 들어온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도 동일한 종목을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종목 이렇게 문자로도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나도 문자로 종목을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가라고, 텔레그램은 시초가, 자, 문자로 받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또 혹은 원픽으로 매일마다 종목 받을 수 있는 문자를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뭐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여러분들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 다 안 사셔도 됩니다. 다만 어떤 종목 제가 드리는지 꼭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마다 뭐 11월뿐만 아니라 12월 오비고, 우림 PTS, 일동제약, CMTX, 계양전기 다 수익 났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씩 많은 종목 볼 필요도 없어요. 한 종목이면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